아씨, 막혔네. 씨. 아, 진짜 왜 안 돼?
거기 서서 뭐해요?
에? 아니에요.
아니, 화장실 뭐 그렇게 오래 써요?
아, 그 화장실 청소 좀 하느라.
응? 화장실 청소 어제 내가 했는데?
하긴 뭐래요. 물때가 그대로 있는데.
어, 그래요? 내가 어제 분명히 닦았는데? 내가 한번 봐볼게요.
아니에요. 제가 다 했어요.
아, 그래요? 아, 다음부터 제가 좀 신경 쓸... 이게 뭔 냄새야, 근데?
무슨 냄새? 냄새 안 나는데.
아닌데, 분명 냄새 나는데?
그...
아, 창문이 열려 있었네. 아유, 밖에 하수구공사 언제까지 하는 거야? 으, 냄새.
그러게요. <laughs> 냄새가 올라왔네. <laughs>
근데 왜 자꾸 거기 서 있어요? 화장실 문지기예요?
네, 뭐 그냥 편해서요. 근데 오늘 어디 안 나가세요?
아, 저 나가려고 했는데 그냥 오늘 그냥 집에 쉬려고요.
근데요? 아, 왜요? 그 바깥 바람 좀 쐬고 해요.
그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. 뭐예요?
네?
아, 설마 세면대 막혔죠? 아, 그러니까 세면대에서 머리 좀 감지 말라니까. 거기서 감으니까 그거 다 막히는 거예요.
<laughs> 그러게요. 앞으로 좀 조심할게요.
제가 뚫어줘요?
아니요! 제가 할게요.
그건 또 뭐예요?
네? 아, 아, 그 머리카락 좀 담아서 버리려고요.
아, 머리카락 엄청 많았나 보네. 그거 탈모 아니에요?
네, 머리가 좀 많이 빠져서.
그거 한 살이라도 어릴 때 관리해야 돼요, 진짜로.
네, 그래야죠. 아, 진짜.
음, 뚫었어요?
네?
아니, 세면대 뚫었냐고요?
아, 다 뚫었죠.
아,
어, 어디 가요?
뭘 어디 가요? 화장실 가지.
왜요?
뭘 왜요? 볼일 보려고 그러지.
그냥 참으면 안 돼요?
에? 아, 뭔 소리야. 빨리 나와요.
아, 안 돼요.
아, 뭘 안 돼, 나와.
아, 안 된다고요.
아니, 나오라니까 왜 이래.
아, 아, 변기 막혔어요.
에?
변기 막혔다고요. 그래서 절대 안 돼요.
난 또 뭐라고?
네?
아니, 큰일이라도 생긴 줄 알았잖아요. 별일 아니었네. 그거 제가 뚫어줄게요.
아, 그래도 안 돼요. 차라리 사람 부를게요.
아이, 그 사람 부르면 얼마나 비싼데 차라리 그 돈으로 나 치킨을 사줘요. 내가 뚫어줄 테니까.
안 되는데.
나와봐요. 진짜 괜찮아요. 이게 뭐 창피한 일이라고. 그리고 나 비염 있어갖고 어차피 냄새도 못 맡아요. 내가 뚫어줄게요. 아우 냄새 이 씨발! 뭘 처먹은 거야!